두르는 순간 와다닥 살떨리는 얼음 냉기. 더위 팡 박살내겠습니다. 자외선 팡 막아드리겠습니다. 캡스위스 아이스 쿨팡. 얼리냐고요? 아닙니다. 냉매제가 있냐고요? 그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물! 물만 만나면 얼음처럼 차가워지는 신기함. 이글이글 폭염! 찐득거리는 불쾌감에 해로운 자외선까지 이제 캡스위스가 날려드리겠습니다.
어, 신기하네. 물만 살짝 묻혔을 뿐인데 얼음처럼 완전 시원해요.
정말 그렇게 시원하냐고요? 첫째, 자동 온도 저감 효과. 번거롭게 얼리지도 냉매제를 사용하지도 않습니다. 오로지 물! 물만 만나면 얼음처럼 차가워지는 신기함. 물을 부어보니 일반 수건은 온도 변화가 별로 없죠. 하지만 캡스위스는 온도가 뚝뚝 시원하게 곤두박질치는 놀라움. 온몸이 얼음 빙하가 되는 시원함. 알프스 냉기 캡스위스. 물과 만난 캡스위스가 몸의 열을 쫙 빼앗아 밖으로 시원하게 날리니까 저절로 온도가 뚝뚝 자동저감 효과. 둘째, 냉감 지속력. 처음만 반짝 시원한 거 아니냐고요? 확인하십시오. 한번 파랗게 낮아진 온도가 계속 쭉. 물만 있으면 이십사 시간 냉각순환. 놀라운 냉감 지속력. 운동하는 내내, 일하는 내내, 두르고 있는 내내 땀은 싹 거치고 등줄기는 오싹, 뼛속까지 시원한 캡스위스. 셋째, 케이씨 인증 획득. 믿을 수 있는 품질. 자외선 차단으로 피부 걸림 없이 새하얗게. 땀 흐르는 목에 둘러주면 쫙쫙 흡수해서 바로 말려주는 흡한 속건 기능. 냄새, 세균 잡는 항균 소취 기능에 젖은 채 둘러도 옷에 배지 않는 뽀송뽀송함까지. 세탁하면 어머나 염료가 빨 수 없는 유사 저질 상품 조심. 빨래비누, 중성세제 어떤 걸로 빨아도 오케이. 물빠짐 전혀 없고 얼마든지 세탁해서 반복 사용. 넷째, 활용도 만점. 골프 칠 때 목에 착, 등산 갈 때 모자 안에 착, 머리를 시원하게, 낚시할 때 등에 착, 밭일, 택배 등 밖에서 일하는 분도 시원시원. 얼굴, 머리엔 소형, 목과 등엔 중형, 집안에선 대형. 활용도를 높인 다양한 사이즈. 더워서 잠 못 이루는 열대야. 캡스위스를 깔면 몸은 시원시원, 잠은 솔솔. 쿨매트로. 땀이 뒤범벅되는 아이를 위해 수험생은 정신이 번쩍. 더위에 지치기 쉬운 부모님께도.
어이 추워.
온가족 알프스 냉기로 시원하고 청량한 여름을 보내십시오. 물과 만난 캡스위스가 몸의 열을 쫙 빼앗아 밖으로 시원하게 날리니까 저절로 온도가 뚝뚝 자동 저감 효과. 원 플러스 원 이벤트 전격 실시. 캡스위스 소형, 중형, 대형 사이즈별 보관 케이스 세 개. 여기에 따가운 자외선은 막고 엄청나게 시원한 쿨팡토시 이 종까지 팔 종 세트를 싹 다 드리는 기회. 오늘 주문하시면 팔 종 풀세트 하나 더, 총 십육 종 세트를 다 드리면서 단돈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빨 수 없는 유사 저질 상품 조심. 케이씨 인증마크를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두르는 순간 와다닥 살떨리는 얼음 냉기. 더위 팡 박살내겠습니다. 자외선 팡 막아드리겠습니다. 캡스위스 아이스 쿨팡. 얼리냐고요? 아닙니다. 냉매제가 있냐고요? 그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물! 물만 만나면 얼음처럼 차가워지는 신기함. 이글이글 폭염! 찐득거리는 불쾌감에 해로운 자외선까지 이제 캡스위스가 날려드리겠습니다.
어, 신기하네. 물만 살짝 묻혔을 뿐인데 얼음처럼 완전 시원해요.
정말 그렇게 시원하냐고요? 첫째, 자동 온도 저감 효과. 번거롭게 얼리지도 냉매제를 사용하지도 않습니다. 오로지 물! 물만 만나면 얼음처럼 차가워지는 신기함. 물을 부어보니 일반 수건은 온도 변화가 별로 없죠. 하지만 캡스위스는 온도가 뚝뚝 시원하게 곤두박질치는 놀라움. 온몸이 얼음 빙하가 되는 시원함. 알프스 냉기 캡스위스. 물과 만난 캡스위스가 몸의 열을 쫙 빼앗아 밖으로 시원하게 날리니까 저절로 온도가 뚝뚝 자동 저감 효과. 둘째, 냉감 지속력. 처음만 반짝 시원한 거 아니냐고요? 확인하십시오. 한번 파랗게 낮아진 온도가 계속 쭉. 물만 있으면 이십사 시간 냉각순환. 놀라운 냉감 지속력. 운동하는 내내, 일하는 내내, 두르고 있는 내내 땀은 싹 거치고 등줄기는 오싹, 뼛속까지 시원한 캡스위스. 셋째, 케이씨 인증 획득. 믿을 수 있는 품질. 자외선 차단으로 피부 그을림 없이 새하얗게. 땀 흐르는 목에 둘러주면 쫙쫙 흡수해서 바로 말려주는 흡한 속건 기능. 냄새, 세균 잡는 항균 소취 기능에 젖은 채 둘러도 옷에 배지 않는 뽀송뽀송함까지. 세탁하면 어머나 염료가 빨 수 없는 유사 저질 상품 조심. 빨래비누, 중성세제 어떤 걸로 빨아도 오케이. 물빠짐 전혀 없고 얼마든지 세탁해서 반복 사용.
넷째, 활용도 만점. 골프 칠 때 목에 착, 등산 갈 때 모자 안에 착, 머리를 시원하게, 낚시할 때 등에 착, 밭일, 택배 등 밖에서 일하는 분도 시원시원. 얼굴, 머리엔 소형, 목과 등엔 중형, 집안에선 대형. 활용도를 높인 다양한 사이즈. 더워서 잠 못 이루는 열대야. 캡스위스를 깔면 몸은 시원시원, 잠은 솔솔. 쿨매트로. 땀이 뒤범벅되는 아이를 위해 수험생은 정신이 번쩍. 더위에 지치기 쉬운 부모님께도
어이 추워.
온가족 알프스 냉기로 시원하고 청량한 여름을 보내십시오. 물과 만난 캡스위스가 몸의 열을 쫙 빼앗아 밖으로 시원하게 날리니까 저절로 온도가 뚝뚝 자동 저감 효과. 원 플러스 원 이벤트 전격 실시. 캡스위스 소형, 중형, 대형 사이즈별 보관 케이스 세 개. 여기에 따가운 자외선은 막고 엄청나게 시원한 쿨팡토시 이 종까지 팔 종 세트를 싹 다 드리는 기회. 오늘 주문하시면 팔 종 풀세트 하나 더, 총 십육 종 세트를 다 드리면서 단돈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빨 수 없는 유사 저질 상품 조심. 케이씨 인증마크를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